안녕하세요. 영국 점성학 강성원입니다. 오늘은 미국이 주도하는 경제공황과 금융제도 재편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해하기 쉽도록 내용을 세 구간으로 나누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경제공황 시작 구간, 두 번째는 경제공황 고위험 구간, 세 번째는 경제공황 전체 구간입니다. 이렇게 구간별로 정리하면 흐름과 특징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세계 경제공황 시작 구간은 올해 9월 22일 전후 일식 현상이 발생하는 시점이며 그 이유는 Metonic cycle 때문입니다. Metonic cycle은 일식이나 월식 시점을 기준으로 19년마다 유사한 사건이 일어나는 것을 말합니다. 올해 9월 기준으로 19년 전인 2006년 9월 일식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영향을 주었고, 또 19년 전인 1987년 9월 일식은 미국 주가가 대폭락한 블랙 먼데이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따라서 올해 9월 일식도 이와 같은 흐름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상황으로 본다면 트럼프 관세 정책과 미중 무역 갈등의 재점화, 스테이블 코인 정책이 방아쇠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계 경제공황 고위험 구간은 천왕성과 알데바란 별이 만나는 2028년 중반부터 2029년 중반입니다. 천왕성은 기존 제도가 무너지고 새롭게 출발하는 것을 뜻하고, 알데바란 별은 심판을 뜻합니다. 과거에도 이 현상은 미국 화폐 발행과 관련이 있었으며, 화폐 발행은 극심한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졌습니다. 즉, 미국 부채로 인해 세계 경제가 매우 힘들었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028년 중반부터 2029년 중반까지 천왕성과 알데바란 별의 만남도 기존 금융제도 붕괴와 새로운 금융제도로 인한 혼란이 경제공황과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안정적 대안화폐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 역시 달러와 미국 국채를 담보로 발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미국 금융정책 변화에 따라 세계 경제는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경제공황과 인플레이션의 또 다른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2028년 중반부터 1년 동안은 미국 금융제도 개혁이 경제공황의 기폭제가 될 수 있는 고위험 구간입니다. 세계 경제공황 전체 구간은 올해 7월부터 2033년 6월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에 머무는 8년 동안입니다. 천왕성은 84년마다 쌍둥이 자리에 진입하며 전쟁, 혁명, 금융제도 재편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에 진입했던 시기마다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를 보면 한층 더 실감할 수 있습니다. 1775년 천왕성 쌍둥이 자리 진입은 미국 독립전쟁과 건국에 영향을 주었고, 전쟁 자금을 위해 발행한 대륙화폐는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유발했습니다. 1861년 천왕성 쌍둥이 자리 진입은 미국 남북 전쟁에 영향을 주었고, 전쟁 자금을 위해 발행한 그린백 지폐 역시 인플레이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1942년 천왕성 쌍둥이 자리 진입은 미국 2차 대전 참전과 달러를 기축통화로 지정하는 브레튼 우즈 협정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IMF와 세계은행 설립도 브레튼 우즈 협정의 산물입니다. 250년 동안 천왕성이 쌍둥이 자리에 진입할 때마다 미국은 전쟁에 관여하였고 신규 화폐를 발행했으며 자국에 유리하게 금융제도를 재편했습니다. 따라서 올해 7월부터 8년 동안 미국이 주도하는 전쟁과 개혁, 경제공황과 금융제도 재편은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시작점은 바로 트럼프 관세 정책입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규제와 발행 기준도 이 시기에 큰 변화를 맞을 수 있어 전 세계 디지털 결제와 송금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종합해보면 올해 7월부터 8년 동안 이어지는 천왕성 쌍둥이 자리 진입은 기존의 국제 질서, 통화제도, 무역 구조가 완전히 재편될 가능성을 뜻합니다. 특히 미국은 그 중심에서 전쟁과 충돌이라는 격변의 과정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19년 주기로 반복되는 9월 일식과 2028년 중반부터 1년 동안 이어지는 천왕성과 알데바란 별의 만남도 중요한 의미로 작용할 것입니다. 단순한 경기 침체가 아닌 화폐제도, 금융제도의 원리 자체가 바뀌는 거대한 진통을 겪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다가올 경제공황을 예고하는 것이 아닙니다. 국제사회가 새로운 금융질서와 제도의 탄생을 앞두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과거에 익숙했던 시스템이 무너지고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금융제도와 국제 질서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디지털 자산이 정치적, 경제적 도구로 활용되며 불안을 증폭시킬 수도 있습니다. 혼란의 파도는 불가피하지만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 국가와 개인의 미래의 주도권이 달라질 것입니다. 미국의 움직임이 어디를 향하는지 이해하고 자신만의 대비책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해 3월에 올린 미국 경제와 금융제도 변화 예측 영상도 함께 시청하시면 이번 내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영국 점성학이었습니다.